NNR 네이버 뉴스 리더기 업그레이드 버전 영상입니다. 이 버전에서 보완된 점은 첫째, 키워드 검색 추출 기능이고, 둘째, 타이머 예약 추출 기능이고, 셋째, 폰트 크기 조절 기능입니다. 나머지 약간의 변화로는 각 섹션을 지정해야만 해당 섹션을 볼 수 있었다면 이번 버전은 전체로 지정하면 정치에서부터 아이티까지 이어서 넘겨볼 수 있습니다. 단, 한 섹션으로 넘어가면 이전 섹션으로는 넘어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뉴스 상자 배경색을 청록색에서 흰색으로 변경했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N키를 눌러 메인 메뉴를 불러옵니다. 환경 설정 버튼을 눌러 환경 설정 메뉴를 불러옵니다. 설정 삼 섹션의 키워드 검색 옵션을 찾아 S가 돼 있는지 확인합니다. 키워드 검색은 뉴스 카테고리나 섹션 카테고리의 설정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다중 페이지 검색을 위해선 목록 지우기를 no로 설정해줍니다. 메인 메뉴 전면 키워드 검색 체크박스 옵션은 환경 설정 값을 바꿉니다. 확인해보면 체크에 따라 no로 변경돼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키워드 입력란에 키워드를 입력합니다. 그 아래 키워드 옵션을 선택합니다. 뉴스 추출 버튼을 눌러 기사 추출 진행합니다. 키워드 검색 추출의 리스트는 섹션별 시트에 추출되지 않고 뉴스 검색 시트에 추출됩니다. 키워드 옵션 중 최신에 해당하는 뉴스를 추출했습니다. 키워드 검색으로 나오는 네이버 뉴스 목록은 페이지당 열 개입니다. 추출 시점에서 최신 기사 중 네이버 사이트에 직접 게재된 뉴스가 세 개이고 나머지는 해당 언론사 뉴스의 기사 링크를 따온 목록입니다. 이러한 링크 목록은 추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키워드로 추출한 기사 내용을 잠시 보고 다중 페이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전 버전과 달라진 점은 키워드 검색 기능을 추가한 점이고, 따라서 뉴스 검색 시트에 추출한 뉴스 목록을 보고자 한다면 키워드 검색을 체크해야 볼 수 있습니다. 키워드 검색으로 추출한 기사를 보려면 섹션 선택과는 상관없이 키워드 검색 체크박스에 체크해야 합니다.
다음 섹션으로 이어집니다. 지디넷 코리아 등호 임유경 기자, 네이버 자회사 라인이 자사가 지디넷 코리아 등호 일 비대면 송금 시스템 일 비트맥스에서 육 종 암호화폐 거래 가능 아이뉴스 이십사 비대면 송금 시스템 비대면 코로나 자가 진단 플랫
또한 폰트를 맑은 고딕의 크기를 십이나 십일로 조절 가능합니다.
일 비트맥스에서 육 종 암호화폐 거래 가능 아이뉴스 이십사 윤지혜 기자 라인은 자체 개발 암호자산인 링크를 일본
키워드 검색 추출을 관련 기사 옵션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환경 설정에서 일 페이지에서 사 페이지까지 설정하겠습니다. 편집 없는 실시간 검색 속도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